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홍림의 차홍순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일반 물건 방화죄에서 불송치 결정을 받게 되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 물건 방화죄라고 하면은 어, 이제 자기 소유 또는 이제 타인 소유의 일반 물건을 어, 불을 놓아가지고 소외시킨 어, 그런 경우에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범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희 의뢰인은 이러한 일반 물건 방화죄로 혐의를 받게 되었고, 또 이제 어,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는데, 첫 조사 때에는 본인이 어, 너무나도 떳떳하다, 어, 불을 지른 적이 없다, 다른 사람의 물건에 대해서 어, 그런 입장이 워낙 어, 완강하셔서 어, 별도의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고 이제 조사를 받으러 가셨어요. 그랬는데 이제 약간 조사 과정에서 본인에게 이제 불리하다라고 판단이 드셨던 것 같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법인을 찾아서 이제 제게 사건을 의뢰를 하셨는데, 제가 이제 사안을 보니까 사안의 내용은 의뢰인이 이제 일을 끝내고 퇴근하던 중에 이제 어, 일과 시간에 약간의 조금 스트레스 받는 일이, 일이 있으셨나 봐요. 그래서 퇴근하던 길에 있었던 어떤 상가, 어, 건물 옥상에 올라가서 이제, 어, 그곳이 높은 곳이니까 뭔가 이제 한숨도 돌리고 어, 야경도 바라보면서 그런 분위기를 좀 느끼시려고 올라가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렇게 그 장소를 자주 애용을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이 날에도 그런, 음, 뭐 이렇게 옥상에 올라가서 한숨을 돌리고 그러고 내려오셨는데, 근데 마침 또 내려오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그 옥상에서부터 뭔가 연기가 피어나기 시작하더니 어, 그 상가, 어, 옥상 밑에 층에 있었던 그 상가 주인분께서 그런 불길이라든지 뭐 연기 이런 것들을 보고 어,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던 그런 사안입니다. 경찰에서는 당연히 이제, 어, 옥상에 불길이 솟았으니까 어, 이 방화의 원인이 무엇인지, 어, 또 누군가 불을 지른 게 아닌지 이런 것을 판단하기 위해서 어, 옥상 통로에 있었던 씨씨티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했겠죠. 어, 그런데 안타깝게도 옥상에는 씨씨티비가 존재하지 않았고 올라가는 통로에만 씨씨티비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시간대, 불이 났었던 시간대에 어, 이제 그 씨씨티비상 출입을 했었다, 했었던 사람으로는 저희 의뢰인밖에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의뢰인을 이제 방화범으로 특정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의뢰인이 어, 경찰 조사를 받게 됐던 것입니다. 음, 저는 이제 이 차 조사 때부터 저희가 이제 사건을 진행을 도와드렸는데, 일 차 조사 때는 약간 좀 진술도 본인의 의도대로 이렇게 하지 못하셨던 것 같고, 좀 수사기관에서 많이 긴장된 상태라서 횡설수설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 차 조사 때부터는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해서 변호인 의견서라든지 뭐 조사 어, 과정에서도 제가 이제 구두 변론을 하면서 좀 수사관님을 설득을 해보려고 했는데, 수사님께서는 어, 아무리 그래도 어, 불이 자연적으로 날 수가 있겠느냐, 아, 그리고 또 그 불이 난 시간대에는 의뢰인밖에 그 장소에 없었다 라는 어, 사정으로 이제 결국엔 의뢰인을 검찰에까지 사건을 넘기게 됐습니다. 어, 그랬는데 저는 이제 의뢰인의 알리바이를 적극적으로 저희 입장에서 뭐 입증하기는 좀 쉽지 않았던 그런 사안입니다. 의뢰인이 그 장소에 어, 있었던 것은 맞고, 어, 다만 이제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혹시 그 장소에 있지는 않았는지, 다른 원인에 의해서 어, 불길이 이제 생긴 게 아닌 것인지 이런 점에 대해서 좀 어필을 했습니다. 어, 보통 방화죄가 발생하면은, 방화 사건이 발생하면은 당연히 그 발화 원인에 대해서 조사를 해야 되고, 발화 원인이 과연 자연적인 발화였는지 무슨 전기적인 어, 원인에 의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화학적인 원인에 의한 것이었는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해야 합니다. 어, 그리고 발화, 발화의 원인이 이제 어, 파악이 되면 만약에 그게 이제 인위적인 발화라고 어, 판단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어, 누군가를 특정을 해서 그 사람을 상대로 어, 과연 고의적으로 어, 불을 질렀는지 아니면 실수로 불을 질렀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도 조사를 했어야 됩니다. 저는 근데 경찰에서는 그런 점에 대해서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것 같아서 어, 검찰 단계에서 검사님께 어, 어, 수사, 경찰 수사 단계에서 잘못된 점에 대해서 어, 좀 조목조목 어, 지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찰에서는 사건을 음, 경찰에다가 다시 보완수사 요구를 했고, 경찰에서는 이제 검찰, 검사님의 이제 보완수사 지시사항에 따라서 이제 의뢰인의 핸드폰도 포렌식 해보려고 하고, 어, 또, 어, 발화 원인에 대해서 좀 나름의 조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리 그렇게 조사를 해봐도, 어, 저희 의뢰인이 그 장소에 있었던 건 맞겠지만, 과연 의뢰인이 불을 지른 게 맞는지, 발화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규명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또한 만약에 설사 의뢰인이 불을 질렀다고 하더라도 그, 어, 불을 지른 행위에 고의성이 있었는지 아니면 과실범이었는지에 대해서도 어, 규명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검찰의 보완수사 지시사항을 어, 제대로 이행을 못하게 되니까 경찰에서는 이 사건을 최종 불송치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또 이 방화 사건뿐만 아니라 이 사안에서는 경찰은 이제 의뢰인이 어, 함부로 다른 상가 건물의 옥상에 올라갔다라는 혐의까지 이렇게 적용을 해서 건조물 침입으로도 이제 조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초기에 제가 이제 이건 누구나라도 이제 쉽게 올라갈 수 있었던 그런 건물이었다라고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입증도 해서 이거는 조기에 불송치 결정이 났었는데, 이 방화 사건에 대해서는 어, 경찰 수사관께서 어, 좀 의뢰인을 크게 좀 의심하고 의뢰인의 어, 계속 범행을 부인하기만 하니까 저희로서는 이제 입증할 자료는 따로 뭐 알리바이, 의뢰인이 그 장소에 있었던 건 맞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있었다 이런 입증도 하지 못하고, 의뢰인이 불을 지른 게 아닌 것이다 라는 입증은 결국에 씨씨티비가 아니라고 하면은 저희는 부인하는 그런 어, 변론 내지는 진술 밖에는 없거든요. 결국에는 죄가 인정되려고 하면은 검사가 적극적으로, 수사기관이 적극적으로 어, 그 불을 지른 사실을 입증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입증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경찰에서도 결국에는 어, 불송치 결정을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 사건은 어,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이렇게 사건이 진행되어 오다가 어, 좀 최근에 뜻깊게 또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의뢰인의 부모님에게 제일 먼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너무나도 감사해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저도 최근에 또 이렇게 뿌듯한 일이 생겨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 좀 제가 좀 즐거운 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불송치 결정이라는 좋은 결과도 있었고, 또 민사사건 소송에서도 제가 이제 상대방의 청구에 대해서 전액 승소했던 그런 좋은 성공 사례도 어, 있게 되었고, 그래서 이번 주는 좀 행복한 어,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어, 요새 좀 자주 이렇게 영상을 켜고 있는데 앞으로도 조금 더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